할렐루야. 맨 처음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에게 위에 사십삼 분짜리 김연희 회개문을 주님께서 모든 분들이 다 보시기를 원하시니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도 간절히 회개하면서 기도하는데 고린도전서 육 장을 써주시면서 너희 몸은 거룩한 성령의 전인 줄 모르느냐라는 음성을 뚜렷하게 들려주시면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오 절로 이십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저를 비롯하여 모든 믿는 자들의 몸은 주님의 거룩한 성령님의 전인데 저는 얼마나 더러운 귀신의 처소로 몰락했는지 모릅니다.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기본이며 마땅한데 삶 자체가 마귀가 인도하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저는 깨닫지 못하는 짐승과 같아서 사고력이 전혀 없어서 생각 없이 말부터 내뱉고 보니 실수투성이요 거짓투성이었지요. 그러니 저에게는 집안 모두에게도 저주가 임하여 지옥을 갈 수밖에 없는 삶이었기에 이제는 성령의 전인 육체도 철저히 회개하고 가슴을 치며 통곡하고 후회해도 지나간 세월은 돌아오지 않고 전 세계에서 가장 더러운 창녀라고 하셨는데 이 지옥에서 건짐받은 이 죄인은 엄청난 큰 사랑을 받고 감사만, 감사만 해도 부족할 터인데 아직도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지 못하고 주님보다 앞서고 촐랑맞으니 어찌하면 좋습니까? 주님 새 창조 좀 해주소서.
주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자가 되도록입니다. 그게 인간의 가장 기본이요 사랑의 행위인데요. 전 지금도 후회하고도 회개도 철저히 하고 이제는 적다고 생각했던 것들부터 고치기 위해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시길 간곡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그럴지라도 오직 성령님만으로 열매를 맺으니 성령님을 간절히 사모하여 기름 준비하시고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십시다.